Hello.
엄청난데? 파스타 전문점이라 그런지 스타터 메뉴는 맛이 없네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짜요. 짜. 여기는 직접 면을 뽑아 쓰는 생면을 쓰는 집으로 되게 유명해요. 이런 수타면을 얼마 만에 먹는지 모르겠어. 간이 강하지 않고 입속에 풍미가 가득 좋은 것 같아요. 그런 풍미가 식감 때문에. 와, 이 트러플은 꼭 먹으세요, 무조건. 출발. 어떨 때는 무조건 fast tram을 타고 가야 돼요. 저희는 트램 타는데 10분? 10분도 안 걸렸나 보다. 근데 거기서 직접 티켓팅을 하는 사람들은 1시간? 1시간 반 더 걸릴 것 같은데. 야경이 진짜 끝내주네. 나 언제 내려가지? 1시간 반 걸리겠는데.
여기서 주무세요. 내일 아침에 여기 새벽에 오기로 했잖아요.
근데 뭐 잘만 하겠다. 날씨가 좋아서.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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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udy. Not raining.
Cloudy.
Cloudy.
아, I see.
13 홍콩 달러 나왔네. Have a good day. 무서워. 야, 랜턴 켜야겠다. 또 운동하는 사람이다. 못 걸어. When 샤널 띠리리리 띠리띠리띠리 짬뽕이나 먹자 가서. 새벽에는 되게 무서웠거든요. 근데 날이 밝으니까 되게 좋은 산책로네요. Hello. Hello. 피크타워에서 내려오면은 버스, 트램 보이죠? 트램을 지나서 쭉 가다 보면은 버스 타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방금 아까 버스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한 배차가 12분? 피크 갤러리아 쪽으로 쭉 오면은 이렇게 안쪽에 바로 버스가 보여요. 와, 진짜 무섭다. 공룡열차 타는 기분이었네. 트래블라블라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